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20도씨 1기압의 공기를 5기압으로 단열 압축하면 공기의 온도는 약 몇 도씨가 되겠는가? 단 공기의 비열비는 1.4이다. 정답 91도씨. 위험물의 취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모든 폭발성 물질은 석유류에 침지시켜 보관해야 한다. 비점이나 인화점이 낮은 액체가 들어있는 용기 주위에 화재 등으로 인하여 가열되면 내부의 비등현상으로 인한 압력 상승으로 용기의 벽면이 파열되면서 그 내용물이 폭발적으로 증발, 팽창하면서 폭발을 일으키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블리브. 다음 중 화재 예방에 있어 화재의 확대 방지를 위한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공간의 통합과 대형화. 단위 공정시설 및 설비로부터 다른 단위 공정시설 및 설비 사이의 안전거리는 설비의 바깥면부터 얼마 이상이 되어야 하는가? 정답은 10m. 다음 중 관로의 방향을 변경하는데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 2번 엘보우. 비교적 저압 또는 상압에서 가연성의 증기를 발생하는 유류를 저장하는 탱크에서 외부에 그 증기를 방출하기도 하고 탱크 내에 외기를 흡입하기도 하는 부분에 설치하며 가는 눈금의 금망이 여러 개 겹쳐진 구조로 된 안전장치는 정답 flame arrester. 가연성 가스 A의 연소 범위를 2.2에서 9.5볼륨%라고 할 때 가스 A의 위험도는 약 얼마인가? 정답 3.32. 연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가연성 액체는 가열되어 완전 열분해되지 않으면 착화원이 있어도 연소하지 않는다. 탄산수소나트륨을 주요 성분으로 하는 것은 제 몇 종 분말 소화기인가? 정답 1번 제1종. 열교환기의 열교환 능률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유체의 흐르는 방향을 병류로 한다. 다음 중 분진의 폭발 위험성을 증대시키는 조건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3번 분진 내의 수분 농도가 작을수록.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서 정한 제3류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니트로글리세린. 일반적인 자동 제어 시스템의 작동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정답 2번 공정상황 검출 조절계 밸브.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 시 포함되어 있는 주요 작성 항목이 아닌 것은 단 기타 참고사항 및 작성자가 필요에 의해 추가하는 세부 항목은 고려하지 않는다. 정답 3번 주요 구입 및 폐기처 화학제품과.
터널 작업에 있어서 자동경보장치가 설치된 경우에 이 자동경보장치에 대하여 당일의 작업 시작 전 점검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환기 또는 조명시설의 이상 유무. 근로자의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난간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발끝막이판은 바닥면 등으로부터 20cm 이하의 높이를 유지할 것. 외줄비개, 상줄비개 또는 돌출비개는 벽이음 및 버팀을 설치하여야 하는데 강간비개 중 단간비개로 설치할 때의 조립간격으로 옳은 것은 단, 수직 방향, 수평 방향의 순서임. 정답 5m 5m. 구축물의 안전진단 등 안전성 평가를 실시하여 근로자에게 미칠 위험성을 미리 제거하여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구축물의 구조체가 과도한 안전측으로 설계가 되었을 경우. 가설구조물에서 많이 발생하는 중대재해의 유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굴착기계와의 접촉에 의한 재해. 다음 토공기계 중 굴착기계와 가장 관계 있는 것은 정답 1번 clamshell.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방호장치의 이상 유무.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에 있어 고려되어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안전관리자의 선임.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지진이 진도 4 이상의 경우. 달비개 곤돌라의 달비개는 제외의 최대 적재 하중을 정할 때 사용하는 안전계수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달기강선의 안전계수는 10 이상. 점토질 지반의 침하 및 압밀 재해를 막기 위하여 실시하는 지반개량 탈수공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진동공법. 흙막이벽의 근입 깊이를 깊게 하고 전면의 굴착 부분을 남겨두어 흙의 중량으로 대항하게 하거나 굴착 예정 부분의 일부를 미리 굴착하여 기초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등의 대책과 가장 관계 깊은 것은 정답 1번 heaving 현상이 있을 때. 건물 외부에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할 경우 수평면과의 가장 적절한 각도는 정답 20도 이상 30도 이하. 콘크리트 타설 작업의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슬래브 콘크리트 타설은 한쪽부터 순차적으로 타설하여 붕괴 재해를 방지해야 한다. 굴착기계의 운행 시 안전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운전반경 내에 사람이 있을 때 회전은 10rpm 이하의 느린 속도로 하여야 한다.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시 첨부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교통처리계획. 다음 중 건설재해 대책의 사면보호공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쉴드공. 토석붕괴 방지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활동에 의한 붕괴를 방지하기 위해 비탈면, 법면의 상단을 다진다. 구독, 좋아요.